스크린 파크 골프의 새로운 패러다임, 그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 파크골프 타워의 오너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크리스가 직접 운영하는 천만 원 창업, 저와 함께 하시죠. 돈도 벌지만 정말 멋지게 벌자 우리. 자, 여러분, 지금 영상에서 봤던 이 건물에 시니어분이 얼마나 살고 계실까요? 무조건 많이 삽니다. <laughs> 무조건 많이 살고, 여기는 전통적인 천안의 불당동이란 곳인데 케이티엑스 역도 가깝고 뭐 다 떠나서 그냥 좀 부촌이에요. 펜타포트라는 곳이고 뒤에는 이제 프라디움이 있고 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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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베드타운 주거단지예요. 근데 못 사는 집은 하나도 없어요. 자, 그래서 뭐냐, 여기가 스마트 골프 카운티 불당이죠. 몇 년 전에 저의 <laughs> 땀과 열정이 이곳에 스며들어 있었죠. 사실 이거는 아카데미, 프리미엄 아카데미로 저희가 기획을 해서 좀 성공을 했던 그런 매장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매장을 다시 한번 저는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예전에 아카데미를 다시 열겠다라고 했었는데, 제가 요번에 이제 저희 천안 쪽에다가 저희 일 호점, 일 호점 파크 골프를 열어보면서, 아, 미래는 파크다. 아, 아카데미가 아니다. 미래는 파크다. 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 계획을 다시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하셨던 분들은 제가 전부 refund 해드렸고, 그래서 다시 이제 이 호점에 대한 얘기, 여기는 저의 파크 골프에 대한 모든 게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일단은 천만 원 창업을 여기서 또 한번 이 호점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 네, 천만 원 창업 왜 하느냐 자꾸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거예요. 지금 우리 상담이 미친 듯이 들어와요. 지금 들어오는 게 지금 아마 상담하고 있는 게 오십 군데가 넘습니다. 넘는데 당장 어디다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건물주분도 계시지만 아니신 분들도 있으니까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천안 일 호점처럼 여기 천안 이 호점도 이렇게 해서 같이 최저 구좌가 백만 원을 할 수는 없으니까 천만 원으로 잡은 것 뿐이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오십 퍼센트의 구좌를 오픈을 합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제가 들고 있는 거고요. 이제 책임 경영을 위해서 그렇게 가지고 있는 거고, 그러면서 운영은 제일 잘하는 제가 하는 거고, 지금 천안 일 호점 잘 된 거 보셨잖아요. 천만 원 창업은 그래서 최소 구좌가 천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예행 연습을 한번 해볼 수도 있고, 근데 너무 바쁘잖아요. 여러분들이 사업도 하고 본인이 하고 계신 일도 있고 아이 양육도 해야 되고, 그런데 이런 매장을 하나 얻어서 한다는 게 쉽지 않으니까 최소 구좌를 가지고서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을 해서 나갈 거 나가고, 그 다음에 들어온 거 들어오고. 근데 파크가 너무 괜찮으니까 요새 이익은 뭐 꽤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 드라이하게 말씀드리는 게 확정은 아니에요. 제가 절대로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일 호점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이상을 얘기 안 하는 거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상한 사람 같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신경을 하나도 안 써도 된다. 제가 운영을 해야 된다. 그래서 몇 가지 제가 여기서 하고 싶어 하는 아이템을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원하시는 분들은 메일이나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상당히 빠르게 끝날 것 같아요. 지금 들어오는 수준이 좀 무서울 정도로 예, 이렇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장점은 일단은 저희가 스마트 골프 카운티 불당이라는 이름으로 오픈을 했었던 매장이고, 지금도 아카데미 영업을 하고 있는데 오래됐죠. 이게 한 육 년 뭐 이 정도 됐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잘 됐어요. 근데 이제 기계도 좀 노후가 됐고 인테리어도 좀 노후가 돼서 이걸 새로 살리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크리스 파크월드 이 호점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아이템 중에 하나가 여기는 가장 중요한 게 일 층에 있어요. 그리고 밑에 주차 공간이 지금 한 삼백 대, 오백 대 엄청 널널하죠. 그러니까 주차 스트레스가 없고, 이런 주거단지에서 그냥 살살 쓰레빠 끌고 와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고, 무엇보다 이 앞마당이 정말 정말 크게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 앞마당을 그냥 두느냐, 그냥 둘 수 없죠. 그때 아카데미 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얻었기 때문에 요거를 파크 골프장으로 만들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지금 바닥이 좀 단단하니까 이제 모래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인조잔디 같은 거 해가지고 사람들이 밟아도 문제가 없는, 특히나 이렇게 더울 때들은 정규 파크 골프장은 좀 힘들어요. 그래서 퍼팅에 좀 특화된 그런 파크 골프장을 여기다가 만들어서, 근데 이 면적이 작은 면적이 사실 아니죠. 정규 파크 골프장으로 만들어도 파쓰리짜리 세 개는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다. 그러니까 그거는 저희가 좀 구상을 해서, 근데 뭐냐면 이런 스크린 파크 골프는 없었다 이거예요. 여기다 이러고 이렇게 만들어 놔. 그럼 얼마나 좋아. 기가 막히겠죠. 예, 기가 막힐 거야. 그래서 어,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구상을 해서 이제 좀 미니 파크 골프장을 만들면은 아주 좋겠죠. 왜냐면 그러면은 여기서도 치고 안에 들어가서도 치고, 일단 일 층에 있다는 최장점, 그 다음에 부촌에 있다, 주차가 너무 좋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파크 골프장을 만든다. 여러분 뭐 거의 지금 한번 넓이 보세요. 예. 파크 골프장 이렇게 쫙 만들어 놓으면은 기가 막히겠죠. 그렇게 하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 아카데미가 지금 노후되신 분들이 있어요. 오래되신 분들, 뭐 오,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된 데도 있을 거야. 아, 이제 매출이 안 나와. 들어가면 막 귀신 나올 것 같아. 사람들이 더 이상 찾지 않아. 그리고 새, 새로 생기는 데들이 너무 좋으니까 거기로 다 움직이는 상황이라 사장님들 혼자 앉아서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쓴 커피만 마시고 있는 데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들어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자, 들어와 보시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사실 좋죠. 그죠? 진짜로 이 미친 짓을 했다니까. 요만큼을 타일을 까가지고 요거를 해서 하나하나 이거 저기 가, 갖다 넣은 거예요. 공사비 열 배가 더 들어갔어요. 근데 아무도 모르지. <laughs> 굳이, 굳이 여기다가 타일을 이렇게 비싼 돌을 갖다 깔고 굳이 이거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헤링본이에요, 헤링본. 내가 얘기했죠. 모든 타일은 작아질수록 비싸요. 이거 지금 헤링본으로 지금 이렇게 해서 다 사람이 한 거예요. 지금 하나하나 우겨 넣어가지고. 뭐 그렇지만 아무도 모르죠. 그 다음에 요거 고재라고 해서 아주 오래된 나무를 말리고 말리고 말려서 여기다 처음으로 시도를 해봤던 거예요. 그 모든 노력이 여기에 서려 있어요. 그리고 요 조명 봐봐요. 이거 실제로 다 따가지고 만들어서 용접 다시 해서 이, 여기서 만든 거야. 가져올 길이 없으니까 공장에서 만들어서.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제작을 해서 여기 크레인 잡아가지고 올린 거예요. 제정신이 아니었어. <laughs> 그래서 오 성급 아카데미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해가지고 시작을 했던 것이고, 근데 시간이 많이 흘러서 어, 세월의 흔적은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뭐냐면 우리가 지금 타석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정도가 있어요. 이거를 파크 골프로 싹 바꿀 거예요. 파크 골프로 싹 바꿔서, 요즘 파크 골프 트렌드가 뭐가 있냐면은 레슨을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레슨을 할 수 있는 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물론 싹 바꿀 거예요. 싹 정리해서 깔끔하게 정리할 거 다 정리하고, 이쪽에 좀 노후된 것들 싹 정리한 다음에 파크 골프로 싹 교체를 할 겁니다. 기계는 뭐 기계 대수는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열 개를 다 쓴다는 거는 약간 무리가 있을 것 같고, 타석 간격을 조금 더 넓혀서, 그리고 조금 더 고민을 해서 이쪽에다가 칸막이를 막는 것들도 저희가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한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한 세 개 정도로 줄여서 깔끔한 프라이빗 타석으로 그렇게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 요거는 장점이 뭐냐면 인허가가 필요 없어요. 체육시설 인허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일 호점에 애를 좀 먹었던 게 인허가 때문에 좀 애를 먹었죠. 그런데 여기 인허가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기존 회원들도 있고 하니까 지금 운영하는 데는 이제 크게 무리는 없고, 그 다음에 제반 비용이 조금 줄어들 수가 있는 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두 번째로 지금 냉난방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조금 더 좋겠죠. 생으로 공사하는 것보다는. 생으로 이거 뭐 다 엎어놓고 철거 다 하고 없애고 그 다음에 이거 다 공사하는 것보다는 요거는 이제 요런 메모리폼 같은 거 바꾸고 좀 정리 싹 하고 이렇게 하면은 비용이 신규로 공사하는 것보다는 줄어들 수 있고 좀 빨리 오픈을 할 수가 있고, 뭐 기다리는 시간 없이 바로 이제 세일즈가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일 호점과 이 호점과의 거리가 여기가 한 이십 분 거리예요. 그러니까 서로 공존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천만 원 창업도 다시 시작을 할 거고, 필요하신 분들은 내가 창업을 하고 싶다, 그 다음에 뭐 부수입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 재테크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것들은 저의 히스토리와 안목을 믿고, 그 다음에 저의 마케팅 역량, 여러분들 솔직히 생각했잖아요. 일, 저기 제가 일, 일 호점 한다고 했을 때 파크골프가 잘 되겠어 하고서 가재미 눈 뜨고서 봤던 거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어. 그렇지만 증명해냈잖아. 되는 거 보여줬잖아요. 여기서도 무조건 하지 하니까 어, 여러분들이 조금 작은 규모로, 그리고 내가 창업을 하고 싶지만 좀 경험을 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 뭐 구좌 단위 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똑같이 나가요. 인건비, 뭐 전기세, 뭐 수도세, 뭐 관리비 이런 것들은 다 나가잖아요. 이제 그걸 이제 최, 최소로 운영을 할 거고, 그거 나간 상태에서 남는 금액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구좌 기준으로 매달 매달 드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행사를 할게요. 뭐냐면 어, 제 지분이 있잖아요. 제 지분에 대한 거를 올해까지는 받지 않을게요. 여기도. 그러면 올해 수익률은 조금 더 드라마틱 하겠죠. 그건 좀 좋을 것 같아요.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또 파크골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걸 가지고서, 왜냐면 진짜 힘들어. 창업한다는 것 자체가 이런 거 공사 다 신경 써야지, 자본 만들어야지, 뭐 대출도 받아야지, 거기다가 인허가 또 머리 아프지, 이거에다가 뭘 하니 뭘 하니 뭘 하니 뭘 하니, 이거 하다못해 이런 것들도 그냥 메모리폼 바, 바, 붙여놓은 것 같죠? 이거 방염천 써야 돼요. 불에 안 붙는 거. 그런 제약사항들이 다 있는데 여러분들이 하다가 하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 무슨 문제? 수업료를 많이 내게 된다. 그런 불편함이 있다. 근데 아무리 제가 못해도 여러분들이 처음 하는 것보다는 잘하지 않을까요? 이십 몇 년 동안 이 집만 해왔는데. 그 다음에 여긴 자본 투여량이 조금 더 신규 매장보다는 줄을 거고, 그렇게 해서 여기는 좀 레슨에 특화되는 파크골프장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주거단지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오기가 되게 되게 편해요. 그래서 천안 이 호점 크리스 파크월드를, 여기도 파크타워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건물에 지금 우리가 일 층을 다 쓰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이쪽에서, 예, 지금 요, 요렇게 다시 한번 볼게요. 이쪽에서 보면 또, 또 정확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이게 좀 메리트가 커요. 보통 이, 이 도심 공간에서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이거 파크장.
이만큼 다 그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음식 드실 수 있는 에프앤비 공간은 따로 분리를 해서 마련할 테니까 뭐 생각만 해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는 이제 뭐 사실 구좌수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고 공사기간도 짧을 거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기 마감이 예상이 되니까 위치도 괜찮고, 음, 그리고 사실 뭐 약점이 없어요. 일 층에 있고 이렇게 일 층을 문 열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파크 골프장이 어디 있어. 나가면 또 파크 골프장이 있어. 들어오면 실내 스크린 파크가 있어. 지금 여기 너무 더웠잖아. 너 나 나가서 조금 연습하다가 쑥 들어와서 또 커피 한잔 하면서 또 파크 치고, 그럼 원래 기가 막히게 하는 거고, 뭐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메일이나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제가 일 호점에서 증명했지만 이 호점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올여름 어디 갈지 정하셨나요? 국내 최대 규모 수상레저 크리스월드로 오세요. 무제한 바비큐와 미친듯한 수상레저 비키니 풀파티까지. 올여름은 가평 크리스월드.